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블로그 운영자 루인시스입니다. 유튜브에는 개봉기가 처음인데요. 매번 블로그만 인사드렸었는데 처음이라서 좀 실수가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샤오미에서 지난 4월 말에 출시된 샤오미 미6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샤오미 미6 박스인데요. 자, 상단에 미로고가 있고요. 우상단에 램과 그리고 제품 용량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메모리 6기가에 롬은 64기가 제품이죠. 샤오미 미6는 메모리 6기가 기본이고요. 이 저장소만 64기가, 128기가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재질에 따라서 독점판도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얼마 전에 판매됐습니다만은 바로 매진이 되어버려서 저는 아직 만나보지는 못했고요. 64기가만 충분하죠. 자, 먼저 박스 같은 경우 이 박스를 보자면 미6 박스는 이전 제품들에 비해서 박스가 좀 작아졌습니다. 자, 이 오른쪽이 미5S 박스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박스 크기가 확실히 작아졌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죠. 그 대신 그 외에 나머지 부분 양 사이드에 미6라는 제품명이 기재되어 있는 건 동일하고요. 그리고 후면에 제품에 대한 간략한 정보가 기재되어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후면에는 스냅 835, 그리고 5.15인치 FHD, 그리고 3350의 배터리, 그리고 전망통판이라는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어는 모르셔도 어차피 숫자로 다 기재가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이 정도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박스를 열어보면 오늘의 주인공 미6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원래 미6 같은 경우에는 블랙과 그리고 블루 그리고 나중에 실버까지 출시가 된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지금 판매 중인 제품은 블랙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제품도 블랙이고요. 자, 저는 이 미6를 끄집어내면 아래쪽에 간이 설명서 포함되어 있고요. 간이 설명서 딱히 내용은 없습니다. 원래 유심핀 있어야 하는데 유심핀은 빠져서 왔더라고요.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왜 빠졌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미믹스의 케이스가 포함됐었는데 미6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이렇게 TPU 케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오미 케이스가 품질이 별로 좋지를 않아서 사용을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고요. 일단 그래도 기본적으로 케이스, 이제 플래그십에는 케이스가 포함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충전에 필요한 어댑터와 케이블들이 있는데요. 자, 보시면 아이폰하고 포장이 비슷하게 되어 있죠, 요즘은.
자, 기본적으로 충전과 데이터 겸에 필요한 이 Type-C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어폰 사용을 위한 Type-C 변환 젠더가 있습니다. 왠지는 아시죠? 미6에는 이어폰 잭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언제나 그렇지만은 샤오미가 안타까운 게 이어폰이 들어있질 않아요. 샤오미 제품은 뭐 저가용이든 플래그십이든 간에 이어폰이 들어있지 않아서 참 안타깝고요. 어차피 뭐 별도로 다 뭐 저가 가성비 좋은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뭐 별도로 구매를 하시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봉된 어댑터는 지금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은 퀄컴 퀵차지 3.0까지 지원하는 18W 충전기입니다. 매뉴얼상에도 18W까지 지원한다고 나와 있고요. 이전 제품들도 마찬가지였지만은 뭐 5S나 미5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충전기 성능이 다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테스트를 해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고요. 나중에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에 따로 테스트 후에 포스팅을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세서리는 잠시 치워두고, 자, 샤오미 미6 같은 경우에는 5.15인치죠. 뭐 이전에 뭐 미5S나 미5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은 샤오미에서 나오는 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5.15인치고요. 그리고 FHD 액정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미5S까지는 그 풀 메탈이었지만 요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후면은 유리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테두리는 스테인리스 스틸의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디자인은 미5로 돌아갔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그 대신에 미5가 좀 프레임이 이런 부분이 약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보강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각져 있던 부분들 다 라운드화 시켜서 뭐 그립감을 높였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자, 손으로 잡아보니까 상당히 단단합니다. 예전 미5는 손으로 잡으면 너무 연약해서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미6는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자, 그 제품 오른쪽에는 언제나처럼 이렇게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 오른쪽에는 스피커, 왼쪽에는 마이크가 되겠죠. 그리고 중간에 Type-C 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통화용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샤오미 미6 같은 경우에는 플래그십 처음으로 듀얼 스피커가 채용되어 있죠. 스테레오 스피커 채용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음악이나 동영상 재생 시 이 아래쪽과 위에 있는 통화용 스피커에서 전부 재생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후면에는 1200만 원 듀얼 카메라가 장착이 됐죠. 이번에는 처음으로.
듀얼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은 아이폰하고 동일합니다. 하나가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 하나가 망원, 하나 광각 카메라고요. 둘 다 1200만 화소에 광각 같은 경우에는 소니 IMX386 센서를 장착을 했다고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OIS는 기본이고요. 자, 그리고 위쪽에는 적외선 사용을 위한 IR 단자와 그리고 세컨 마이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유심 장착을 위한 유심 슬롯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나머지 부분들은 다 똑같죠. 대신에 이전 제품들에 있던 이어폰 잭이 사라졌다는 거. 어딜 봐도 이어폰 잭이 있지를 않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뭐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겠지만은 블루투스 5.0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 블루투스 5.0 액세서리들이 나온다면 뭐 특히 유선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않을 것 같으니까 한번 블루투스 쪽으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아이폰 6, 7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어폰 3.5mm 이어폰 잭이 없어졌다고 해서 불편이 많으셨지만은 지금 또 뭐 시간이 지나니까 또 별 말씀들 없으시더라고요. 뭐 아쉬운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지만은 일단은 뭐 그렇게 어째 무선으로 다 바뀌어가는 추세면 거기 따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요즘 블루투스 제품도 잘 나오잖아요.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미5도 갖고 있기 때문에 미5와 비교를 해보면 특별히 뭐 외관상으로 변화는 일단은 뭐 홈 버튼 같은 경우에는 물리 버튼에서 이제 초음파 센서로 바뀌었죠. 5S부터 바뀐 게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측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좀 뭐 각이 져 있던 부분에서 라운드화 되어서 이제 그립감을 높여줬다는 부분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전체적인 크기 같은 경우에는 액정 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크기는 뭐 거의 차이가 없어요. 크기는 차이가 없고, 대신에 뭐 5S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120g대라서 뭐 들어보면 확실히 168g이 넘는 이 미6 같은 경우, 미6하고는 좀 차이가 납니다. 뭐 그렇지만 요즘 5인치대 플래그십들이 다 150g에서 160g 정도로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부담되는 무게가 아니고요. 미5 같은 경우에 무게를 너무 가볍게 하다 보니까 좀 내구성의 문제가 좀 있다는 말 많았죠. 실제로 잡아봤을 때 주는 느낌 자체가 틀립니다. 아주 연약하고, 이 왼손에 있는 미5 같은 경우는 아주 연약한 느낌이 들고요. 미6는 뭐 어디 뭐라고 해야 되지? 벽돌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잡았을 때 아주 뭐 단단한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뭐 미5가 이런 느낌이었지만은, 미5S가 이런 느낌이었지만은, 미5S는 솔직히 뭐 저도 가지고 있지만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말이죠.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뭐 아무튼 소프트웨어적으로도 그렇고 좀 버리받은 제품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죠. 미6는 뭐 미5와 미5S의 장단점을 모아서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특히 뭐 듀얼 카메라는 지금 저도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자, 미6 그 성능에 대해서 이리 말고 말이 많죠. 스냅 835 얼마 정도 나올지, 제대로 안투투만 벤치만 많이 나오고 나머지 특별히 실제 성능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벤치상으로는 18만 점을 넘는 점수가 나왔고요. 그건 물론 샤오미 발표회보다는 점수는 좀 적습니다만은 그 18만 점대라면 지금 나와 있는 스마트폰 중에서는 아이폰 7 플러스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기록을 할 만큼 벤치 점수는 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보시면 특히 3D 부분에서 점수가 많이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3D 부분과 CPU 부분 점수가 많이 올라갔죠. 나머지야 큰 이전 821이나 820 제품들과 큰 차이는 없고요. 갤럭시 S6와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갤럭시 S6가 아니라 S8이죠. 헷갈려 죄송합니다. 갤럭시 S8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지금 미6와 비교를 해보면 이쪽이 오른쪽에 있는 게 S8인데요. 비교를 해보면 액정 넓이 자체가 좀 완전히 틀리죠. 전체적인 길이는 S8이 약간 더 길어요. 약간 더 긴데 S8 같은 경우에는 5.8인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와이드 액정 장착해서 5.8인치고요. 미6 같은 경우에는 full HD 5.15인치. 아마 올 하반기부터 중국 제품들도 이제 와이드 액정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샤오미에서도 새로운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성능을 보자면 갤럭시 S8이 점수는 지금 약간 좀 낮습니다만은 이 점수가 낮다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이상하게 UX 점수와 UX 점수 좀 낮아요. 3D 점수 좀 낮게 나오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프레임 수가 떨어진다 그런 건 아니고, 아마 이 벤치, 안투투 벤치가 스냅드래곤 쪽에 점수를 더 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둘 다 똑같은 유리, 후면은 유리로 만들어져 있고요. 프레임은 메탈 프레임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디자인을 보자면 유사해요. 디자인은 어떤 면에서 보자면 액정을 빼고는 전체적인 구성은 비슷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일단 삼성 갤럭시 S8 싫으신 분들은 미6를 구매하셔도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액정은 제외하고는요. 대신 와이드 액정이 이 갤럭시 S8은 5.8인치 와이드 액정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신 또 아몰레드라는 또 단점도 가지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감안하셔야 될 거고, 디자인적으로는 특별히 봐서 특별히 미6가 떨어진다거나 그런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자, 후면을 봐도 마찬가지죠. 둘 다 유리재질이다 보니까 지문 많이 묻는 건 똑같고요. 대신에 이 갤럭시 S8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엣지 액정이다 보니까 액정 좀 약하니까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짧게 개봉기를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처음이라서 많이 어설펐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준비를 잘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부분까지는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